한의약 홍보사업 확대 방안입니다. 30대 경기도 한의사회에서 한의약 홍보에 관한 많은 토대를 이루었습니다. 실제로 유명한 방송인, 또 장영란 한창, 또 아나운서 전주리, 또 방송인 이홍열님, 또 개그맨 정성호님, 이런 분들과의 계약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그 한의약 홍보에 관한 콘텐츠들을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보험 한의원 적용에 관한 광고도 했고, 또 경기도 난임부부 한의약 지원 사업에 대한 광고도 했습니다. 또 첩약건강보험 시범 사업에 대한 홍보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부족한 상태입니다. 한의학의 홍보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국민들에게 다가가는 일, 올바른 한의학을 알리는 일, 아직도 한의학 홍보는 많이 부족한 편입니다. 자, 한다면 한다 약속드립니다. 경기도 내에 한의학의 가치를 알리고 홍보하는 일에 역점을 두겠습니다. 유명 유튜버나 또 스타 마케팅을 통한 광고 수준을 높이겠습니다. 예산도 충분히 편성하고 변화하는 광고 트렌드에 맞추어서 다양한 시도를 하겠습니다. 경기도 및 공공단체, 한의학회 등과 협조를 통해서 계몽적 성격의 사회 캠페인이나 한의학의 공익적 가치를 주장하는 공익광고 형식도 추구하겠습니다. 단기적인 일회성 광고가 아닌 1년 내내 언론과 방송을 통해서 지속된 홍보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의학의 가치를 제대로 알리는 일이야말로 협회가 존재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한의학은 그만큼 가치 있는 의학이고 치료수단입니다. 한의학의 가치 제대로 홍보하겠습니다.